안녕하세요. 아람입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광운대 입시 몇 등급까지 가능한지 변경사항과 합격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광운 참빛인재 전형이라고 하고요. 서류형과 면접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서류형과 면접형 두 가지를 모집하는 데가 많이 있죠. 음, 근데 좀 바뀌었습니다. 광운대는, 어, 면접비의 비율을 늘렸는데요. 작년에는 면접평가가 삼십 퍼센트 들어갔다라고 하면 올해는 사십 퍼센트로 확대했고요. 그래서 일 단계에서 삼 배수를 모집했던 비율이 삼 점 오 배수로 늘었습니다. 삼 점 오 배수로 뽑는 대학이 인하대가 있었죠. 인하대도 삼 점 오 배수를 모집해서 면접이 삼십 퍼센트였는데요. 광운대는 면접평가를 사십 퍼센트로 확대시켰습니다. 모집 인원도 변경됐는데요. 어, 면접형의 모집 인원 자체가 삼백육십이 명에서 이백육십이 명으로 백 명이 줄었고요. 오히려 서류형에서 백칠십구 명에서 이백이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우수인재 전형도 삼십오 명에서 팔십이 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어, 면접형과 서류형에서 그 서류를 보는 평가 비율이 다른데요. 자, 면접형과 소프트웨어 우수인재에서는 학업 역량 이십오 퍼센트, 진로 역량 오십 퍼센트, 인성이 이십오 퍼센트로 들어가서 진로 역량을 오십 퍼센트까지 봅니다. 학업 역량은 좀 적게 보는 편이죠. 이십오 퍼센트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까지 알아봤던 대학들 중에 가장 적게 반영하는 비율이죠. 서류형에서는 학업 역량을 삼십오 퍼센트를 보고요. 진로 역량은 사십오 퍼센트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신이 조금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면접형을 지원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생기부가 좋은 학생들은 당연히 면접형을 지원하는 걸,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학업 역량에는, 어, 대학 수학에 필요한 기본 과목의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가, 교과 관련 활동, 그렇죠. 교과 관련 활동에서도 학업 역량이 들어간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교과목 이수 현황까지도 포함시킨다라는 것이 학업 역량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진로 역량에서는 교과 이수 노력, 그죠? 어느 대학이나 어떤 과목을 이수했는지에 대해서 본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과목의 성취도, 어, 그러니까 이과는 이과 과목의 성취도, 문과는 관련된 교과목의 성취도를 보겠다라는 거고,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도도 봅니다. 어, 그래서 이 에이비씨디, 아, 에이비씨로 나오는 이 진로 선택 과목을 소홀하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그 과목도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진로 선택이나 또는 교과 이수 비율에서 자, 전자정보공학과에서는 물화에 대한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자정보공학과에서는 팔십팔 점 오가 물리고요. 화학이 팔십팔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이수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음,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물화를 선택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인공지능융합대학에서는 물리학이 팔십삼 점 칠 퍼센트고요. 화학이 칠십구 점 삼 퍼센트, 공과대학에서는 육십팔 점 구 퍼센트가 물리학이고 화학이 팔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연과학대학에서는 화학을 구십삼 점 육 퍼센트로 거의 다 수강을 했네요.
자, 물투 화투도 볼까요? 전자정보공학과 대학에서는 물리학 이, 물리이가 팔십 점 칠 퍼센트고요. 화투가 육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인공지능에서는 칠십육 점 일 퍼센트, 오십삼 점 칠 퍼센트, 공과대학에서는 오십이 점 칠 퍼센트, 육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자연과학대학에서는 사십구 점 이 퍼센트, 화학이 화투가 팔십삼 점 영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왜 공과대학이라고 하는 데에서 물리 일이나 이의 수강자 수가 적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과대학의, 자, 여기 잠깐 보시면요. 공과대학에는 건축학과, 건축공학과, 화학공학과, 환경공학과가 있는데요. 보통 공대라고 하면 건축공학과하고 화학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물리 이수가 좀 필요한 학과죠. 근데 건축학과나 환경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물리를 꼭 이수하지 않은 학생들도 많이 지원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정보공학과가 오히려 정통 공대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전자공학, 뭐 전자통신공학과 또는 전기공학과, 반도체 시스템공학부는 물리 이수가 필수적이겠죠. 그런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보면요. 물리를 이수하는 비율이 가장 많은 데가 전자정보공과대학이고요. 공과대학보다 오히려 훨씬 더 많죠. 공과대학은 화학을 더 이수하는 학생들이 훨씬 많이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인성 영역에서는 자, 우리가 다른 학교들을 보았을 때 공동체 역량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광운대에서는 인성이라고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공동체 역량 같은 경우에는 공동체나 학교생활 충실도나 또는 리더십 같은 부분들을 보잖아요. 근데 인성 영역이라고 하면 리더십 부분이 약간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십을 많이 보는 학교가 어디 있었죠? 한성대 같은 경우가 있었죠. 근데 인성 영역에서는 리더십 부분들은 조금 덜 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뭔가 리더 활동들을 적게 했던 학생들도 많이 있잖아요. 어, 그런 부분들이 감점 요소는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등급 보겠습니다. 전자공학과가 이 점 구이, 면접형과 서류형을 비교할 텐데요. 어, 서류형은 이 점 오칠입니다. 어, 서류형이 훨씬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통신공학과가 삼 점 일, 삼 점 공팔, 전자융합이 삼 점 일일, 삼 점 공구 비슷하죠. 전기공학과 삼 점 공일, 삼 점 공사, 전자재료가 삼 점 공일, 이 점 구팔. 좀 미미하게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반도체 시스템공학과가 삼 점 공팔, 이 점 구육 조금 높네요. 서류형이. 로봇이 삼 점 삼육, 삼 점 오인데 아, 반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오히려 등급이 삼 점 삼육이 면접형이 더 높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로봇학부의 에이아이 로봇이 삼 점 일팔, 삼 점 공일이고요. 컴퓨터 정보가 이 점 칠오, 이 점 팔칠로 컴퓨터 학부가 좀 등급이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도 면접형이 이 점 육이, 서류형이 더 낮네요. 삼 점 이삼. 정보융합이 삼 점 삼사, 삼 점 이삼이고요. 건축이 삼 점 일육, 삼 점 사, 건축공학이 삼 점 일일, 삼 점 이, 화학공학과 높죠. 이 점 칠오, 이 점 오이, 환경공학과 삼 점 이, 삼 점 일칠입니다. 수학과는 삼 점 이, 이 점 구이 등급이고요. 전자바이오가 삼 점 육삼, 좀 등급이 낮죠. 서류형이 삼 점 공구로 좀 높습니다. 화학과가 이 점 구삼, 이 점 칠육으로, 자, 전체 학교들, 아니, 학과들을 보면 삼 등급대가 평균으로 형성된다는 걸 거의 삼 등급 초반이죠.
걸 볼 수 있는데, 좀 이 등급 후반에서 어, 중반까지 형성되는 학교, 학과가 화학공학과나 화학과, 그런 컴퓨터학과 같은 경우에는 좀 등급대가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낮은 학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 같은 경우는 조금 낮은 학과에 속하잖아요. 또는 전자바이오 물리학과 같은, 어, 그래서 공대가 아닌 자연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낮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과 보겠습니다. 면접형이 삼 점 육육, 서류형이 삼 점 일삼이고요. 영어산업학과가 서류형에서 사 점 일구, 어, 등급대가 되게 평균이 낮죠. 어, 미디어가 이 점 칠칠, 이 점 구오로 좀 미디어는 인기학과니까 등급대가 높죠. 산업심리학과 삼 점 삼육, 이 점 팔오, 동북아가 삼 점 공구, 삼 점 칠팔, 서류형이 삼 점 칠팔로 좀 등급대가 낮습니다. 행정학과 삼 점 이일, 이 점 구구, 법학 삼 점 이팔, 이 점 구팔, 국제학부가 삼 점 사육, 서류형이 삼 점 일이고요. 경영이 삼 점 공구, 삼 점 사이로 오히려 서류형이 등급대가 더 낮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국제통상이 삼 점 이, 이 점 팔구 등급입니다. 자, 합격 사례를 보겠습니다. 지원자 A하고 B와 C를 이제 광운대에서 사례를 보여줬는데, 지원자 A에서는 등급이 이 점 이 점 일칠입니다. 그리고 일반고 학생인데 지원자 B는 사 점 오삼 등급이죠. 일반고에서 사 점 오삼이면 등급대가 조금, 어, 낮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원자 C는 삼 점 사팔 등급으로, 어, 이 점 일칠과 사 점 오삼 비교했을 때는, 어, 이 등급이 더 차이 나는, 어, 등급이죠. 그러면 이 사 점 오삼의 학생은 어떻게 해서 합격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선택교과목 이수 현황은 기하, 프로그래밍, 물투, 데이터과학, 머신러닝, 과학과제 연구, 자료구조, 어, 관련된 과목들을 좀 이수를 많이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래밍 같은 거죠. 그리고 또 자료구조나 데이터과학, 머신러닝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수했다라는 것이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 질병은 좀 많이 있네요. 결석 다섯 오 회가 있고요. 지각 일 회, 조퇴 일 회. 근데 뭐 질병이니까 큰 문제는 되지 않겠죠? 그리고 자율활동에서는 승객이 조작 가능한 택시미터기 설계 및 제작. 동아리 활동에서는 출입기록 프로그래밍, 아, 프로그램 코딩. 어, 봉사활동 되게 많이 했네요. 팔십일 시간. 다른 학생들과 비교해서 월등히 많죠? 진로활동에서는 파이썬을 활용한 카톡봇 제작 참여. 그리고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담임선생님이 써주신 부분인데 학급 자치회 회장, 전교학생자치회 부회장, 어, 생각과 계획을 추진하는 실천력. 어, 어떤 부분에서도 빠지지 않게, 그러니까 오히려 가장 부족한 부분은 내신이죠. 그 나머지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월등하게 뭐 리더십 활동도 했고 봉사활동도 완벽하고 진로활동이나 자율활동이나 또는 선택과목 이수에서도 다른 학생들에 대해서 비해서 좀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로 역량이, 음, 충분히 드러나기 때문에 학업 역량이 좀 부족하더라도 뽑힌 사례입니다.
소프트웨어 우수 전형의 수시 등급입니다. 자, 로봇 에이아이 전공에서는 삼 등급이죠. 컴퓨터가 삼 점 삼팔로 어, 소프트웨어 우수가 컴퓨터 정보공학부나 아까 이 등급대 학생들이 면접형에서 또는 서류형에서 붙었잖아요. 근데 좀 등급이 때가 낮은 학생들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학부도 삼 점 오삼이죠. 그리고 정보융합이 삼 점 팔육이고 등급대가 한 삼 등급 중반에서 형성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라고 하고요. 음, 교과 백 퍼센트로 뽑습니다. 그리고 졸업 여부와 관계없이 이제 재수생도 삼 학년 일 학기까지만 반영을 하고요. 어, 반영 교과는 국영수, 사과, 그죠? 문과도 이과도 사회과학 다 포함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진로 선택과에서는 A는 일 등급, B는 이 등급을 주고 C는 사 등급을 줘서 계산을 하게 되어집니다. 수능 최저가 없다라는 게 좀 특징적이고요. 수능 최저가 없는 학교들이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교과들은 어, 수능 최저가 있는 이합 육이나 이합 오나 이합 칠 이렇게 반영을 하는데요. 수능 최저가 없는 학교가 어디 있었죠? 인천대의 지역균형에서, 물론 인천대에서 교과 성적 우수자는 어, 수능 최저가 있었고요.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없었죠. 명지대 같은 경우가 수능 최저가 없죠. 어, 광운대도 수능 최저가 없고요. 자, 이렇게 수능 최저가 없다라고 하면 등급대가 높아지죠. 근데 등급대가 높아지면서 변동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자, 그런 변동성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공대 어, 이과입니다. 전자공학과 일 점 팔사, 전자통신공학과 이 점 이오인데 전자융합공학과는 이 점 오오로 형성이 됐습니다. 전기공학과는 일 점 구오예요. 그래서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변동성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대부분 이 등급 초반에서 형성이 되는데 컴퓨터정보공학부는 어떻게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 점 칠, 이 점 팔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랑 비교했을 때 지역균형 저, 전형이 이 점 육으로 교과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낮습니다. 어, 변동성이 있죠. 소프트웨어가 이 점 이, 정보융합학부도 이 점 구 등급으로 갑자기 확 떨어졌네요. 건축학과 이 점 이구, 건축공학과 이 점 이사, 화공 이 점 이육, 환경공학과가 일 점 구일입니다. 수학과 이 점 공사 되게 높죠? 전자바이오가 이 점 오팔, 화학과 일 점 팔팔로 어, 일 등급대 후반에서 이 등급 중반까지 또는 정보융합 같은 경우 이 등급 후반까지 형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과별로 변동성이 있게 된다. 문과도 보겠습니다. 문과는 국문학과 삼 점 삼칠, 영어 이 점 구일, 미디어 삼 점 이구, 산업심리 이 점 팔, 동북아 이 점 팔팔, 행정학과 이 점 공오, 법학부 이 점 구오, 국제학부 사 점 이팔이죠. 경영 이 점 칠사, 국제통상 이 점 일일로 전반적으로 좀 생각보다 교과 전형이 수능 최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이공이사 공개했는데 이공이삼과 비교해보면 이공이삼은 거의 이 등급 초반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 등급 초반에서 갑자기 이공이사에선 떨어졌고 이공이오가 아직 안 나왔는데 좀 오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공이육에서는 어, 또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교과 전형은 어, 수능 최저가 없을 경우에 이렇게 변동성이 있다라는 것을 염두하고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